자, 지금부터 융합과학 1 우주의 기원과 진화에 대해서 수업하겠습니다. 우주의 기원과 진화가 <clears throat> 아마 1학기 전체로 수업을 할 것 같고, 그 중에서 우주의 기원, 이번 시간은 우주는 어떤 모습일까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통합과학에서 배웠던 빅뱅 기억나죠? 빅뱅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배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자, 그 중에서 이제 우주는 어떤 모습일까? 알아보는 과정에 과학자 몇 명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4명의 과학자 중에 알만한 사람 있나요? 자, 첫 번째, 이 사람은 티코 브라헤라는 사람입니다. 티코 브라헤. 육안을 통해서 별의 운동을 연구를 많이 한 사람이고, 이 사람은 요하네스 케플러, 케플러 법칙이라고 들어봤나요? 케플러라는 사람이고, 이 티코 브라헤의 제자입니다. 케플러 1, 2, 3 법칙을 알아낸 천문에서 아주 큰 업적을 세운 사람이고, 그 다음 이 사람은 갈릴레이 갈릴레오, 갈릴레오 갈릴레이. 자, 이 사람 같은 경우에 <clears throat> 관성이라는 개념과 그 다음에 물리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일을 했고, 그리고 그래도 지구는 돈다라고 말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지동설을 또 주장했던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리고 유명한 뉴턴입니다. 뉴턴. 자, 오늘 설명하는 과정에서는 뉴턴이 상당히 중요한데, 뉴턴은 앞선 세 사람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물론 다른 부분에서는 모르겠지만 이 우주의 모습과 또는 이 만유인력의 법칙을 만들어내는, 알아내는 과정에서는 케플러라든가 뉴턴이라든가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 자, 그 설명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뉴턴은 흔히 이제 우리가 사과가 떨어질 때 이게 왜 떨어지는가에 대해서 고민했다고 하죠. 그래서 모든 물질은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 있다라고 하는 게 바로 만유인력의 법칙이고, 그것을 우리가 식으로 써보면 그 힘은 중력이라고 하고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중력 상수와 각 두 물체가 있다면 질량, 서로의 질량을 곱한 이런 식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뉴턴이 증명했습니다. 이 식을 우리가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만유인력의 법칙을 설명을 했는데 여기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뭐냐? 벤틀리의 역설이라는 내용입니다. 교과서에 있는 내용입니다. 만일 중력이라는 것이 서로 잡아당기는 방향으로 작용한다면 이게 뉴턴이 말했던 만유인력의 법칙이죠. 중력입니다. 모든 별들은 서로 당기니까 중력이라는 거는 서로 잡아당기는 거니까 거리가 아무리 멀더라도 R제곱분의 GMM이라는 R이 멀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R이 크면 힘은 작지만 어찌됐건 무조건 힘은 있다는 거죠. 작지만. 자, 그래서 모든 별들은 결국 서로 잡아당기니까 언젠가는 충돌할 것이다. 그 말입니다. 우주가 유한하다면 처참한 종말을 맞이할 것이다. 이렇게 아까 말했던 벤틀리의 역설이라고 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자 뉴턴은 이걸 듣고 어떤 생각을 할까요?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이니까 뉴턴은 아마도 우주는 무한대의 우주가 대칭적인 서로, 그러니까 대칭적이라는 말은 뭐 옆으로 더 크거나 작은 게 아니라 무한대의 우주가 있고 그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서로 중력과 상쇄되는 힘의 균형 유지된 채로 아마 평형을 이루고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뭐 달리 설명하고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했겠죠. 이게 바로 이제 교과서에 나오는 그림인데 이게 전부 다 은하입니다. 모든 지금 별로 보이는 것들이 전부 다 은하입니다. 거의 이렇게 많은 은하들이 아주 평온하게 보이죠. 서로 잡아당기는 것이 아니라 뭐 격변하는 것이 아니라. 자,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뉴턴은 아마도 무한한 우주에서 서로 힘의 균형이 유지된 채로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바로 이제 정적인 우주죠. 정적인 우주. 뉴턴이 말했던 그 후에 유명한 사람 나옵니다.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이 마찬가지죠. 별들 사이에 중력 작용하니까 점점 가까워져야 되는데 중력이 작용하되 변하지 않는 우주. 이게 아까 뭐였죠? 정적 우주입니다. 그렇다면 중력에 반대되는, 뉴턴이 말한 중력에 반대되는 미지의 에너지가 있을 거다. 중력은 서로 당기지만 그 반대로 힘이 상쇄되는 반대 방향에 분명히 에너지가 있을 거다. 이걸 우주상수라고 명명합니다. 그렇게 해서 정적 우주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이런 내용에 다른 의견을 내는 과학자가 나옵니다. 프리드만이라는 사람인데요. 팽창 우주를 말합니다. 그 당시에 우주가 팽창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는 사실 근거가 많지도 않고 약간 무리하게 받아들여집니다. 하지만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을 수학적인 전개로부터 팽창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면 팽창하려는 힘이 중력보다 크다면 별이 서로 잡아당기는 일이 없다, 충돌할 일이 없다라고 설명합니다. 자, 이 둘의 차이는 뭐냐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중력이 있는 건 다 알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만약에 교실에 지우개가 공중에 떠 있습니다. 상당히 신기한 일이죠. 떠 있습니다. 중력이 있지만. 이걸 보고 아인슈타인의 생각은 뭐냐? 중력에 의해서 이게 떨어져야 되는데 지우개가 안 떨어지는 건 아마도 안 보이는 줄에 달려 있거나 안 보이는 줄에 달려 있거나 그러면 가만히 떠 있는 게 말이 되죠. 중력과 반대로 실이 잡아당기거나 또는 밑에서 위로 중력과 반대 방향으로 바람이 엄청나게 세게 불고 있으면 얘가 떠 있을 수 있겠죠. 역시나 중력과 반대에 되는 뭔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아까 말했던 우주상수입니다. 중력이 반대되는. 자, 근데 이 프리드만은 어떻게 설명했냐? 이 지우개는 사실은 밑에서 위로 누군가가 던져 올려져 있는 지우개고, 그게 올라가다가 지금 가만히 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곧 떨어질 수 있는 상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팽창할 우주는 팽창하다가 지금 거의 팽창하는 힘이 거의 없어져 가지고 중력과 상쇄된 것처럼 보이고 조금 있으면 뭐 다시 모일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닌가라고 이야기한 게 프리드만의 팽창우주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요까지 우리가 개념을 확인했는데 정적 우주와 프리드만이 처음 제시한 팽창 우주의 차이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우리가 허블에 대해서 배워보면서 실제로 팽창 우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제는 구글 클래스룸 설문지로 간단하게 나가니까 반드시 과제를 제출하도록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